물속에서 폭주한다. 세균 킬러 쾌속정. 오늘은 모와 과일 세척기 리뷰해 보겠습니다. 나이스! 사실 다섯 번 떨어뜨렸음을 고백합니다. 자, 주의사항. 자체 브금, 화이트에 깔끔하고 세련된 마감. 충전 포트는 어? 이거 전용 포트네? 충전. 이게 충전 시에는 깜빡깜빡이고 완충 시 점등됩니다. 자, 샤워하실 분들 들어오세요. 스텝 원, 스텝 투, 스텝 쓰리. Power on. 자, 입수하세요. 이 세척기는 물을 전기 분해해 수산화 이온을 만들어 농약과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해줍니다. 우리 아이와 내 몸에 들어가는 잔류 농약, 유해 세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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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락 되겠어 이거? 화학세제 하나도 안 쓰고 오로지 물로만. 아, 이거 이거 봐, 이거 봐. 열리라는 거 봐, 이거. 이거 뭐 떠댕긴다 이거 이거. 부유물이다, 부유물. 이번엔 채소 갈게요. 그리고 브로콜리. 어, 머리 쓸 거야. 다시 설명하자면 미세한 기포를 통해 과일, 야채 등 표면에 붙어 빠르게 살균 및 소독을 하고 산화, 환원 반응을 통해 물로 돌아가게 됩니다. 해산물, 육류 당연히 가능하죠. 거기다 번거로운 교체 부품 없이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. 어때? 좋지?